안녕하세요. 방콕묵상 서른네 번째 날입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좋은 나무에서 아름다운 열매가 맺히고 못된 나무에서 나쁜 열매가 맺히는 모습을 통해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않았느냐고 묻겠지만 예수님께서는 내가 너희를 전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라고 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다는 것은 결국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거나 귀신을 쫓아내거나 혹은 많은 권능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길로 행하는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를 오랫동안 다니고 예배를 빠짐없이 드리는 것만이 신앙생활의 전부는 아닙니다. 날마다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삶에서 실천하고 행하는 삶이어야 비로소 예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좁은 길이지만 생명을 얻는 그 길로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